안녕하세요. 살사 댄스 마스터 홍성표입니다. 살사 댄스 level up 30일 트레이닝 25, 26, 27일차 트레이닝 영상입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턴에 대해서 조금 깊이 있게 설명을 드리고 같이 훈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턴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자, 우리가 턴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을 3등분으로 나눠 볼 건데요. 목을 기준으로 머리, 그리고 목과 허리를 기준으로 상체, 그리고 허리 아래를 기준으로 하체, 이렇게 3등분으로 한번 나눠 보시고 턴을 시작하는 순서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턴을 시작할 때 상체가 1번으로 시작을 하고요. 이 상체를 따라서 하체가 2번 이렇게 턴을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시선, 머리가 3번 이렇게 턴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계속 턴을 진행하고 턴이 마무리되는 순서가 머리가 1번, 그 다음에 상체와 하체가 같이 도착해서 2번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턴을 시작할 때 상체를 가장 먼저 내가 돌고자 하는 방향, 지금은 제가 기준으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이 상체가 가는 탄력을 받아서 하체가 따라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내가 최대한 더 버틸 수 없을 때 시선 처리를 최대한 빠르게 3번 밀어주시고요. 다시 1번, 2번, 3번 이 상태로 계속 턴을 진행하고 있겠죠. 그러면 시선이 머리가 1번으로 도착을 하고, 도착한 상태에서 목의 긴장을 약간 풀어주시면 상체와 하체가 같이 돌아오면서 우리가 턴 한 바퀴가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시작하실 때 항상 상체, 그 다음에 하체, 시선 돌아가고, 그 다음에 끝날 때는 시선, 상체, 하체가 같이 이렇게 한 바퀴를 정리하시면 되고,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이 훈련을 우리는 이미 하고 있었어요. 제가 그동안 턴 트레이닝에 사이드 트레이닝을 중간부터 넣기 시작했는데 꾸준히 트레이닝 하신 분들이라면 이 상체를 밀어주는 훈련이 지금 충분히 되어 있을 겁니다. 상체를 밀고 하체 따라가고 시선, 상체, 하체, 시선, 상체, 하체, 시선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 되고요. 요 내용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오늘은 시선 처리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잇턴, 레프트턴, 그리고 인사이드턴, 아웃사이드턴 돌 때 우리가 시선 처리를 어떤 카운트 타이밍에 해야 되는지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음악에 맞춰서 오늘은 턴 트레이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시고요. 라잇턴 스텝을 밟기 전에 우리가 시선 처리를 하는 요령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우리 기본 프레임 이렇게 앞에 잡아주시고 천천히 이렇게 ON, ON 한번 돌아볼게요. 제자리에서 한 바퀴 ON, ON 이렇게. 그래서 지금 상체랑 하체를 먼저 일단 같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ON, ON, ON. 자, 턴을 진행을 하는데 언제까지 진행을 하느냐? 내가 왼쪽 목에 약간의 긴장감이 느껴질 때까지. 자, 제 몸을 정면에서 보시면 약간 이렇게 됩니다. 상태가 한 90도 정도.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까지 상체를 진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선을 최대한 빠르게 반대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래서 왼쪽 목에 있던 긴장감이 반대 오른쪽 목으로 넘어갈 수 있게 이 상태에서 휙. 자, 그러면 여기 오른쪽 목에 긴장감을 가져가시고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쭉 턴을 진행합니다. ON, ON. 언제까지? 시선이 다시 정면 볼 때까지, 내 얼굴이 보일 때까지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시선이 정면 도착했으면 이제 오른쪽 목에 있던 긴장감을 풀어주시고 상체와 하체를 찾아오시면 턴이 한 바퀴 끝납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지금 한 동작을 구분 동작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1번 상체 하체 쭉 진행하시고요. 언제까지? 시선 내가 최대한 앞에 볼 수 있을 때까지 1번, 2번은 최대한 빠르게 휙 시선 보내주시고, 자, 여기 목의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로 3번 그대로 다시 쭉 진행합니다. 언제까지? 얼굴이 다시 정면 볼 때까지. 여기 3번이고요. 그 다음에 시선이 정면 도착했으면 오른쪽 목에 있던 여기 긴장감 풀어서 다시 몸 전체와 얼굴이 시선이 정면 볼 수 있을 때까지 턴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여기 4번이에요. 다시 1번, 2, 3번, 4번, 1, 2, 3번, 4번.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시선 처리하는 방법 첫 번째 요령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상체와 하체 1, 2, 2가 되자마자 그대로 쭉 진행하시면서 3번, 시선 도착하면 목에 힘 풀고 4번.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 반대쪽도 똑같은 요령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1단계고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 상체와 하체 먼저 종종 걸어 가시고요. 그 다음에 시선 2 하자마자 3번 돌고 마지막에 목에 힘 빼시면서 4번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번하고 3번을 연결하시면 돼요. 다시 1, 2, 3, 4, 1, 2, 3, 4, 다시 1, 2, 3, 4. 이렇게 해서 순간적으로 시선이 앞을 보고 있다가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앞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다시 종종종종 1, 2, 3 풀어주면서 4번, 다시 1, 2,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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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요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이 내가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턴을 시작하고 그대로 바로 다시 앞을 볼 수 있게 연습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몸 찾아오시고 보내고 시선 앞에 보고 다시 몸 보내고 시선 앞에 보고 찾아오고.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마지막 하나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턴을 연습을 해요. 턴 연습하고 시선 처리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도는 속도가 있고 탄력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몸통이 턴을 하고 이렇게 시선하고 몸통이 같이 도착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무리가 조금 깔끔하게 안 되는 경우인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1번 보내시고요. 2, 3 하시고 꼭 3에서 멈추세요. 상체에 시선 멈추고 내가 턴 했던 것도 멈춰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목에 힘을 풀어서 4번 이렇게 상체와 하체만 계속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이 연습을 좀 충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턴을 했을 때 이렇게 시선이 도착하고 턴이 마무리되면서 계속 스팟을 정확하게 이제 꽂아 주실 수가 있어요. 4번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 시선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 턴이 연결됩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이렇게 2단계까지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해볼 건데 라이트 턴, 레프트턴, 인사이드턴, 아웃사이드턴, spot 밀어주는 타이밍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턴 먼저 해볼게요. 7, basic, 1, 2, 3, 5, 6, 7, 1, 2, 3. 밟자마자 우리가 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3 돌면서 N에 시선을 치시고 5, 6, 7 들어가시면 돼요. 1, 2, 3, N, 5, 6, 7 다시 1, 2, 3, N, 5, 6, 7, 1, 2, 3, N, 5, 6, 7. 자, 3N에 들어가시면 되고, 자, 그 다음 left turn 1, 2, 3, 5 and 6, 7. 자, 스텝 밟자마자 5 N에 6, 7, 1, 2, 3, 5 and 6, 7, 5 and. Right turn은 3N, left turn은 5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사이드 턴은 우리가 턴을 시작하는 발 스텝을 밟고 바로 시선을 밀어주시면 돼요. 우리가 이미 상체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발을 밟자마자 시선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사이드 턴 타이밍은 1, 2, 3 and 5 and 6, 7 이렇게 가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7, 1, 2, 3 and 5 and 6, 7 1, 2, 3 and 5 and 6, 7. 다시 인사이드턴 타이밍은 1, 2, 3 and 5 and 6, 7 1, 2, 3 and 5 and 6, 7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 1, 2, 3 and 5 and 6, 7 1, 2, 3 and 5 and 6, 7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마지막 outside turn입니다. 7, 1, 2 and 3 and 5, 6, 7 1, 2 and 3 and 5, 6, 7 1, 2 and 3 and 5, 6, 7 1, 2 and 3 and 5, 6, 7. 옆에서 한 번 더. 7, 7, 1, 2 and 3 and 5, 6, 7 1, 2 and 3 and 5, 6, 7. 자, 요렇게 타이밍 잡아 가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음악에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5, 6, basic, 1, 2. 자, 라이트 턴, left turn만 먼저 해볼게요. Basic. 자, 라이트 턴. 1, 2, 3 and 5, 6. 다시 라이트 턴. 1, 2, 3 and 5, 6. 다시 라이트 턴. 1, 2, 3 and 5, 6. 자, 레프트턴. 1, 2, 3, 5 and 6, 7. 한 번 더 레프트턴. 한 번 더 레프트턴. 자, 한 번씩 해볼게요. 라이트턴, 레프트턴, basic. 시작. 준비, 시작. Basic. 준비, 시작.
준비 시작. 2, 3, 5 and 6, 7. 1, 2, 3, 5, 6, 7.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요번에는 인사이드 턴, 아웃사이드턴 같이 해볼게요. 5, basic, 1, 2, 5, 6. 자, 인사이드 턴, 1, 2, 3, and 5 and. 한 번 더. 1, 2, 3, and 5 and. 자, 아웃사이드턴 시작. 1, 2, and 3, 5, 6, 7. 한 번 더. 1, 2, and 3, and 5, 6, 7. 5, 6, 7. 자, inside outside 한 번씩. Basic. 한 번 더. 시작. Basic. 한 번 더. 시작. Basic. 준비 시작. Basic. 준비 시작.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 몸을 3등분해서 상체, 하체, 시선, 시선, 상체, 하체 같이 이렇게 시선 처리한 연습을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요게 익숙하신 분들은 이제 사이드 턴 하시면서 시선, 상체랑 시선 이렇게 분리하신 연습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우리 기본 턴, 라잇턴, 레프트턴, 인사이드턴, 아웃사이드 턴까지 해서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스텝을 밟고 시선, 스텝을 밟고 시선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편해지시면은 턴을 이제 계속 많이 도셔도 어지럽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춤을 조금 더 여유있게 출 수 있겠죠. 이렇게 트레이닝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음 영상이 이 연재의 마지막 영상이 될 텐데요. 제가 최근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리가 basic 밟을 때 체중 이동하는 연습, 어떻게 트레이닝 해야 되는지, 이 체중 이동하는 것이 내가 습관이 되면서 베이직 스텝을 밟아야 남자는 리드, 여자는 팔로우가 많이 편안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트레이닝 해야 되는지 샤인에 좀 추가를 해서 설명드리고 정리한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전해드릴 소식이 있는데 저하고 그 다음에 파트너 까티아 선생님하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6주 동안 대전에서 이제 살사 기초 트레이닝과 그다음에 샤인 파트너 트레이닝까지 해서 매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2시간 동안 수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혹시 인근에 계신 분들 계시고 아직 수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저랑 까티아 선생님 수업 한번 참여해 보시고 이 수업에 6주 동안 진행하는 제 수업의 최우선 진행 방향은 일단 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배우시는 분들이 클럽에서 실전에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소셜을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내용 공유를 하고 트레이닝 하는 방법 이렇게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 나머지 3주 동안은 해서 짧게 수료식 안무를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제 수업 궁금하셨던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금요일에 대전에서 만날 수 있는 분들은 만나고요. 다른 분들은 이제 제 채널에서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한 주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쌀바 수고하셨습니다.